Missy knew why she didn't leave Joe. 미시는 자기가 조를 떠나지 않은 이유를 알았습니다. She couldn't, 그녀는 떠날 수 없었죠. She loved him too much. 그를 너무나 사랑했습니다. 그러나 she couldn't understand why Joe didn't leave her. 왜 조는 자신을 떠나지 않는지 이해할 수가 없었습니다. He was polite, even kind at times. 정중했고 어떤 때에는 친절하기까지 했습니다. But aloof, 그렇지만 냉담했지요. Aloof 하면은 떨어져 있다는 느낌을 전달하고 있죠. 애들이 자라면서 사춘기 때가 되면은 자기만의 세계, 자기 생각과 느낌에 몰두하느냐고 어른 세계에는 좀 싸늘한 거리감을 유지하는 거, 그것도 aloof라고 합니다. 거리를 유지한 채 냉담하게 있는 거. 네, 조의 상태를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의를 갖추긴 하지만 그 이전에 있었던 서로 상대방의 영역을 넘나드는 그런 친밀함, 이게 사라져버린 거죠. There were no more Saturday romps. 더 이상 토요일에 romp, romp는 떠들면서 즐겁게 노는 거기도 하고 또 유희를 동반한 성관계, 이런 걸 romp라고 하는데 토요일마다 앞장면에서 묘사된 것과 같은 그런 일이 있었다가 이젠 더 이상 토요일에 유쾌한 놀이는 없었습니다. No ringing silver dollars to stack beside her plate. 네, 앞에 나왔죠? 9번 동전을 던지면은 그 소리가 마치 singing metal이라고 아주 시적으로 표현이 됐습니다. 네, 은달러, 더 이상 울리는 은달러도 없었지요. 쌓아둘, 자기 접시 옆에다가 쌓아둘, 던지면 그걸 주워가지고 옆에 식탁 접시 옆에다 이렇게 쌓아놓고 서로 또 놀고 이랬던 건데, No pockets to rifle. Rifle은 동사로 샅샅이 뒤지다는 말입니다. 앞장면에 나왔었죠. 샅샅이 뒤질 그런 주머니도 이제 없었죠. In fact, 사실 the yellow coin in his trousers was like a monster hiding in the cave of his pockets to destroy her. 그 노란 동전은 그의 주머니에 있는 노란 동전. 네, 이 슬레몬스한테 엎치락뒤치락 하다가 나중에 선하게 이렇게 있었던 그거죠. 노란 동전은 그의 주머니에 있는 그것은 괴물과 같았다. 숨어있는 그 동굴에, 그의 주머니라고 하는 동굴에 그녀를 파괴하기 위해서 그의 주머니의 어두운 동굴 속에 숨어있는 괴물과 같았습니다. She often wondered if he still had it. 아직도 그가 그것을, 동전을 갖고 있는지 그녀는 종종 궁금하였으나 but nothing could have induced her to ask. 어떤 것도 어떤 일도 그녀로 하여금 물어보도록 할 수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마땅히 물어보거나 nor 또는 yet to explore his pockets, 그의 주머니를 뒤져볼, to see for herself, 그녀 자신이 알아보기 위해서. 그러니까 주머니 있는지 없는지 물어볼 계기가 될 만한 일도 없었고 그렇다고 직접 자기가 그 주머니를 찾아볼 일도 없었다는 거죠. Induce 하면은 설득하다, 유도하다 이런 말입니다. Its shadow was in the house, whether or no. Whether or no는 여하간 아무튼 이런 말이고요. 아무튼 그 그림자가 그의 집에 머물렀습니다. 그 집에 계속 드리워졌죠. One night, 어느 날 밤, Joe came home around midnight. 자정쯤 돌아왔어요. 좀 일찍 온 거죠. Complained of pains. 몸이 아파가지고 지금 일찍 왔습니다. Complained of pains in the back. 등의 통증을 호소하였지요. 불평하였습니다. He asked Missy to rub him down with liniment. Liniment는 그 도찰제라고 하는데 통증 완화용 바르는 약. 그 약으로 그를 문질러 달라고 미시에게 부탁을 하였습니다. It had been 3 months. 벌써 3달이 지난 상태인 거죠. Since Missy had touched his body. 미시가 그의 몸을 만진 지 3달이 지난 상태였죠. It all seemed strange. 온통 낯설게 보였습니다. But she rubbed him. 그렇지만 그녀는 그를 문질러 주었죠. Grateful for the chance. 그 기회에 감사하면서. Before morning, 아침이 되기 전에 youth triumphed and Missy exulted. 젊음이 승리를 거두었고 미시는 기뻐서 어쩔 줄 몰랐죠. 이것도 굉장히 시적인 표현이죠. 이러면서 다시 예전에 그 남녀 간에 즐거웠던 행위를 이제 또 시작을 하게 된 셈인 거죠. 네, 이걸 이렇게 시적으로 표현을 했습니다. But the next day, 그렇지만 그 다음날, as she joyfully made up their bed, 그녀는 기뻤죠. 그래서 기뻐하며 침대를 정돈을 하는데 beneath a pillow, 자기 베개 아래에서 she found a piece of money, 동전을 발견하였습니다. With a bit of chain attached. With 목적어 pp 이렇게 돼 있죠. 뭐뭐 한 상태의 라는 말이죠. 그 체인, 사슬 조각이 붙어 있는 그 동전을 발견하였습니다. 이 지금 슬레몬스의 그거죠. 정말 돈 낸 거죠. 이 가슴이 엄청 아픕니다.